보통 호면을, 호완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택이 붙어옵니다. 이렇게 사이즈 M이라고 써 있네요. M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관 보셨을 때 이렇게 이제 아까 보시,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렇게 카자리실이 나와 있는 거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호완이 조립이 잘 됐는지, 그 다음에 손바닥 뭐 사용 흔적은 없는지, 물론 염색은 제외예요. 염색은 당연히 이제 만들다 보면은 묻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뭐 늘어난 부분은 없는지 사용된 부분은 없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요 파란 선 이 부분은 다른 호완에선 제가 못 본 것 같은데.
네, 네네, 네네. 아, 이거요? 아, 요거 같은 경우는 염색을 보통 할 때 이제 가죽을 긴 이제 한 판을 해갖고 이제 큰 가죽을 한 번에 염색을 하거든요. 우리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카스테라 빵을 샀는데 자르면은 단면이랑 여기랑 면이랑 다르잖아요.
네.
그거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자른 단면이에요.
아, 자르고 남은 게 아니라 자른 다- 어, 새 호구라고 해서 느낌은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.
네, 자르고 남은 게 아니라, 예. 음, 아, 그렇습니까? 예. 요 호완 같은 경우 한번 껴보시겠어요?
네.
한번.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게 지금 제가 만졌을 때는 손가락이 여기까지밖에 안 왔거든요.
네.
요렇게 착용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만 늘어나고 여기는 길, 길이 안, 이게 길이 잘못 들어요. 그래서 처음 쓰실 때 호면도 마찬가지고 호완도 마찬가지고 끝까지 넣어서 쓰셔야 돼요. 최대한 처음에는 끝까지 넣어서, 그래서 손가락이 여기 끝까지 오게, 그래야 길이 들어서 나중에는 그냥 편하게 끼셔도 딱 맞는 호완이 되거든요.
이 부분을 끈을 넓게 할 수도 있고 좁게 할 수도 있나요?
네네. 네, 그거는 이제 취향 차이입니다.
음,
혹시 그 일본 선수 중에 안도쇼 선수랑 니시무라 히데히사 선수 아세요?
네. 네.
아, 혹시 그러면은 두 어떤 분 선수분 취향을 좋아하시는지.
저는 개인적으로는 니시무라 선수가 더, 네.
아, 취향이 좀 맞으세요? 니시무라 선수는 조금 이렇게 넓혀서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래도 가동성 면에서 조금 더 이제 이득을 좀 볼 수는 있거든요. 예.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보기는 조금 깔끔하지 못해요. 왜냐면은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후동이 정렬돼서 예, 된 거랑 초일류 선수들한테는 조금 더 단점이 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타격 면적이 조금은 늘어나잖아요. 요, 요, 요 상태인 거랑 요 상태인 거랑 타격 면적이 조금은 늘어납니다. 예. 저는 반대거든요. 안도쇼 같은 선수의 스타일을 좋아해서 호구도 호면, 호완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딱 팔에 맞춰서 조절을 해놓거든요.
음,
예. 그러면 이제 딱 봤을 때 깔끔한 면은 있어요. 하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벌어진 것보다는 이 가동성 면에서는 조금 더 불리할 수는 있겠죠. 예, 가동성, 예, 가동 범위.
움직임.
네, 움직임이죠. 그리고 너무 타이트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충격 흡수가 좀 잘 안 되겠죠. 이게 너무 딱 붙어버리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기준을 잡고 이제, 이제 조절을 좀 해야 됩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. 나나호시라고 되게 유명한 호완입니다.
호완이 테츠 호완이던데 그 이유가 있나요?
어, 원래 저 제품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좀 불편하다는 말씀들이 지인분들이 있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좀 좋은 거를 구매해 봤습니다.
이제 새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주먹 부분과 이 뒤에 후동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요. 따로 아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따로 여기를 만지진 않았습니다. 만지진 않고 끈이랑 이제 뭐 실, 실오라기 있는 거 좀 제거했을 뿐인데 잘 움직이고 본인의 손에 잘 맞게 제작이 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